집에 가시면 안 돼요. 3, 2, 1. 예. 자, 그냥 그렇습니다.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찍으시는지 저는 잘 모르지만 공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공연에 배역을 맡은 배우분들로서 굉장히 애정을 갖고 계시니까 그 느낌 그대로 굳이 사진을 바라보지 말고 포즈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마지막 포즈 한번 드리죠. 바꿔서 마지막 포즈, 마지막 포즈. 장소는 그대로 마시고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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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수를 던지지 마시고, 예. 민우 배우님 처음 보는 소품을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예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셔서, 예, 관객분한테 인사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뮤지컬 최후진술, 조심하시고, 예, 예. 몸이 가볍다는 걸 보여주셨네요. 예. 뮤지컬 최후진술 오늘 수고해주신, 오늘 이 공연에 공연해주신 우리 이승현 배우님, 최민우 배우님, 그리고 이 행사에 참석해주시기 위해서 지금까지 기다려주시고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마음의 준비를 하셨던 우리 현석준 배우님, 그 다음에 의찬 배우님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